오월 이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로 이십 절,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로 이십 절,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들을 지켜 삼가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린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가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드리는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드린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 난지 하루 이후에 내가 정한 때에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린 모든 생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쌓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귀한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요, 제사장의 직무를 담당한 레이, 담당할 아론과 레위 지파들과의 직무가 차이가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모세와 아론들은요, 그 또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으로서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었고 제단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레위인은요, 제사장을 돕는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졌고 성소의 기구나 제단에는 만질 수 없게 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즉 하나님이 감당할 직무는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들이 감당하고 그를 도울 사람들을 레위인들을 섬겨놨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제사장의 직무와 레위인의 직무가 차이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똑같은 직분일 수 있어요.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안수집사나 서집사나 다 다른 직분입니다. 그러나 직분에서 똑같지만 직무에서는 서로 간에 뭐가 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 나는 것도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목사만 설교하고 있어? 나도 할 수 있어. 누구든지 할 수 있죠. 그러나 주일 예배는 목사가 서는 게 맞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서는 게 맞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다 율법이 폐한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율법은 폐해졌습니다. 그러나 새 계명으로서 새 생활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이후의 삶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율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되어지기 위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우리의 표시가 바로 율법을 지켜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뭐가 있다? 직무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들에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또 얘기입니다. 제사장의 분깃을 줍니다. 예, 거제물도 소제물도 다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속전제, 속건제물도 다 누구를 주는 겁니까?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음식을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먹고 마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목사들이 또는 교역자들이. 그렇게 역할을 감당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역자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공급해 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로부터? 성도들이 드린 헌물을 통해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목사가 일을 해서 벌어야 맞습니다. 저도 이중직이죠. 일을 하면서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일을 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당연히 뭐 하는 거예요? 저희가 저와 가족을 위해서 공급해 줄 사례를 지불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제사장의 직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직무입니까? 죄를 담당하는 직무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하는 담당이에요. 굉장히 귀한 직무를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드린 제물을 통해서 먹고 마신다는 점, 속제물, 속죄제물, 속건제, 불사르지 않은 것들을 다 뭐예요? 아론과 그 아들들이 먹을 수 있던 것처럼 우리가 드린 헌금을 통해서 뭐예요? 목사님들이 생활을 영위하고 사례비를 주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어, 십일 년 동안 목회를 했지만 사례비를 제대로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살아가는 게 뭐예요? 목사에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목사의 수고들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끔 있어요. 너무 때때로는 몰라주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을 볼 수가 되어집니다. 물론 누구든지 귀중의 직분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직무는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제사장의 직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 오해하지 마시오. 목사가 제사장이 아닙니다. 그러나 직무가 같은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에게도 뭐하다 때때로는 적용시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요, 제사장의 직무를 기억하고요, 그 직무와 같은 일을 감당하는 목사를 위해서, 교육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사장의 직무를 우리에게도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며 교회를 세워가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늘의 위로를 기다리고 간절하게 건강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때를 따라 도는 은혜가 각 심령과 각 가정 속에 임하여 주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오늘 살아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 목사 저희 가정을, 예닮교회를, 우리 예담작은 도서관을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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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